이 게발선인장 이름이 밝혀졌어요. 이름은 로지아가 아니라 엑조티카라는 게발이래요. 신비롭다, 이국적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네요. 이 게발을 판매 문의하시는데 이렇게 생긴 모종들을 팔아요. 칠천 원이고 가끔 못 키우시는 분들한테 이런 영양제 추천해요. 이 게발은 한 송이당 대략 이십 일 이상 피어 있는 것 같고요. 지금 한 달 이상 저희 집에서 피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여름에도 초롱초롱한 잎이 너무 좋고요. 어, 키우, 키우기가 너무 빨리 잘 자라요. 저희 집에서 삼 년 전에 사가신 분이 올해 이 년 동안 성장만 하더니 올해 우리 집만큼 이렇게 많이 꽃을 피웠대요. 이만큼 크대요. 저만 이렇게 크게 키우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어, 주문은 이 아이로 하시고요. 꽃은 이렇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키우기 쉽고 예쁜 게발이라고 생각해요. 감사합니다.